안녕, 나는 윙톡이라고 해. 나는 레고로 만들어졌지. 안녕하세요, 가가맨입니다. 자, 오늘은요, 얘가 윙톡인데요. 이 윙톡 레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동차로 변신! 개시! 딴 자동차로 변신해봤습니다. 어어. 자동차로 변신해왔고요. 이게 자동차입니다. 엄청 못 만들었죠? 그래도 좋아요 버튼 꾹! 꾹! 눌러주세요. 삼백육십 도 회전! 이걸로 받침대입니다. 다시 변신하는 방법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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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와! 윙톡입니다. 속성을 못 만들었지만 그래도 후회하시지 마시고요. 자, 저번 시간에 다이크와 쿠르기 공연 했었는데요. 자, 네. 자, 오늘은 윙톡 레고를 찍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 만들기를 해볼까요? 딴! 자, 일단은 이 얼굴 부분을 만들어준 다음 이 자자자 꼬리 부분을 만들 거인데요. 그 다음에는 뒷 날개 부분을 만들어주고 이 부분은 그냥 쓸 때입니다. 자, 만들어 볼까요? 자, 얼굴 부분 만들는다고 했죠? 자, 얼굴 부분 준비물은 이런 그 동그란 부분 한 개하고 뒤에 부분 이 밖에 들어간 자 한 개, 이 하얀 블록 네 개 그거 짜리 한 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 빨간색 동그란 빨간색 있죠? 음, 블록 두 개, 이런 돼 있는 거 블록 두 개. 그래서 여기에다가 딱! 딱! 딱!
딱 얼굴은 이렇게 해서 끝. 그 다음에 꼬리 부분은 이렇게 세 가지 부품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끼워주고 이렇게 끼워주면 꼬리 부분은 완성이에요. 이 부분은 몸통 부분으로 쓸 부분이고 날개 부분이 엄청 어려워요. 이 부분은 이렇게 두 개 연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한 개 하고, 자, 이, 이런 블록 한 개, 그 다음에 날개 블록, 날개, 네, 자, 여기에 되는 거하고 위 부분 네 개, 이렇게 네 개짜리 한 개 하고, 동그란 이 부분 아까 전에 사용했던 거 한 개, 이 두 개짜리 한 개 껴주면 되겠습니다. 네 개짜리 한 개. 그리고 이쪽도 이쪽이랑 똑같이 만들어주시면 되겠고요. 이 부분, 자, 만들어 볼까요? 만들게! 네, 자자자. 일단 제가 만드는 법을 조금 까먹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냥 막 만들어보고 맞으면 맞다고 하고 틀리면 틀리다고 할게요. 자, 네. 어떻게 하는지 알아오겠습니다. 네, 보니까 다 맞는 것 같네요. 자, 지금부터 그러면 만들기 개시. 자, 아까 전에 이렇게 만들었었죠? 여기에다가 자자자, 으, 자자자. 네, 자, 이 네, 여덟 개짜리를 두 개 꼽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연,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시고요. 자자자. 네, 제가 설명을 잘 못해서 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했던 이 부분을 자, 날개를 이렇게 핀 상태에서 이렇게 좁아. 네, 이 부분을 이렇게 끼워주셔서 이 몸통 부분에다가 끼워주면 될 것 같고요. 오, 잘못했다. 죄송합니다. 자자자. 네, 여기 부분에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뒤에다가 꼽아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뒤에 부분에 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날개를, 오. 아! 네, 주워 오겠습니다. 네, 자, 여기에다가 다다다. 제가 지금 너무 기억이 안 나서 만드는 법을, 자, 이런 식으로 끼워져 왔습니다. 여기 부분 이런 식으로 해줬고요. 원래는 방법이 틀렸지만, 네, 죄송합니다. 자, 네, 으자자, 으자자. 네, 잠깐만요. 자, 연결을 해서 오겠습니다. 네, 연결을 해서 왔는데요. 자, 뒤에 부분을 까, 먹, 접는 방법을 까먹어서 그냥 대충 해왔습니다. 네, 자, 다시 자동차로 변신해 볼까요? 자, 네, 이렇게 자동차로 변신이 되었습니다. 네, 자동차로 변신이 되어서 이런 목질 민톡이 완성되었는데요. 제가 못 만들었다고 실망을 하지 마시고요. 네, 자, 어, 가가맨 특별 코너는 다음 시간에도 계속되겠습니다. 오늘도 김단우 다누티비 특별 코너 가가맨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